말씀하세요. 저희는 이게 붙어 있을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등등곡에서 예, 등등곡에서 정진명 역을 맡은 박선영이라고 합니다.
얼마만큼 잘하시나 한번 봅시다.
어, 제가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엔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는 있어서 꼭 하겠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제가 이 등등곡에서 이렇게 정, 진명이로 살아 숨쉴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한테 감사한 인사를 꼭 드리고 싶거든요. 어, 우선 이 등등곡을 이제 만들어주신 창작진 분들, 그리고 형, 동생들, 그리고 무대, 의상, 이 소품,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제가 무대에 이렇게 딱 온 스테이지를 했을 때, 아, 내가 진명이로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을 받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신기한 경험을 했고 너무나 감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너무 더웠잖아요, 이번 여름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등등회가 좀 더 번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배우 박선영으로서도 좀 더 항상 열심히 연습하고 해서 더 좋은 배우가 될 테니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이 등등곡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